자, 이번 주에 TV조선의 미스트롯 시즌4의 5회 방송이 진행되지 않았습니까? 방송이 됐는데, 그리고 다음 주 같은 경우는 MBN의 현역가왕 시즌3의 5회 방송이 지금 예정돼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TV조선하고 MBN이 이렇게 대격돌을 펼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12월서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12월 트로트 대격돌이 예정돼 있다. 미스터트롯 시즌4하고 이제 현역가왕 시즌3가 대격돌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시청률로 보면서 이들 두 대결의 지금 초반부의 승패는 어느 쪽으로 이렇게 갈리고 있는지 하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동안에 보면요, 현역가왕 시즌2하고 미스터트롯 시즌3와의 대결에서도 미스터트롯 시즌3가 우세했고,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수치상으로 그 시청률로 보면은 미스트롯이나 미스터트롯이 우세해요. 여기에는 이제 이런 좀 요소가 좀 있어요. 뭐냐면은 TV조선이 이제 트롯 오디션의 원조기 때문에 이 관성이 좀 있어요. 트롯 오디션은 TV조선이야 하는 관성, 탄력이 있기 때문에 시청률은 계속해서 현역가왕 시즌1에서도 미스트롯 시즌3가 우세했고, 그리고 불타는 토론만 하고 미스터트롯 시즌2와의 대결에서도 미스터트롯 시즌2가 우세했어요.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는 또 어떨 것인가 하는 부분이 이제 많은 분들, 팬 여러분들, 시청자들이 관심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스트롯은 5회 방송을 했고 현역가왕은 지금 4회 방송을 한 상황에서의 승패는 지금도 TV조선의 미스트롯 시즌4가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화제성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현역가왕도 못지 않아요. 수치는 미스트롯 시즌4가 우세, 화제성은 비슷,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좀 맞는 것 같거든요. 여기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런 제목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미스트롯 시즌4하고 현역가왕 시즌3가 트로트 경연이 순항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시청률이 좀 잘 나오고 있어요. 미스트롯 시즌4 같은 경우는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고, 현역가왕 시즌3 같은 경우는 두 자리에 임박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지금 이번 주에 미스트롯 시즌3 5회 방송 같은 경우는 14%로 자체 최고를 찍었고, 그리고 현역가왕 같은 경우는 이번 주죠. 이번 주에 4회 방송에서 9.5%를 찍었어요. 그러니까 두 자리에 임박해 있는 그런 상황. 물론 격차가 있어요. 수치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미스트롯이 우세해요. 그러나 여기 보면요, 이런 제목의 기사도 있어요. 미스트롯 시즌4하고 현역가왕 시즌3가 이제는 같은 시기에 하지 않습니까? 전에는 현역가왕이 좀 한 달 정도 앞서서 이 방송을 했는데 지금은 같은 시기에 해요. 4회 가면 4회 가고 5회 가면 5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제는 경쟁보다는 시너지가 있는 건 맞아요. 누가 더 재밌나, 어느 음악 예능이 더 재밌냐 하면서 시청자들이 더 관심 있게 봐요. 응? 현역가왕에 누가 더 뭐 화제가 있다, 또 아니면 미스트롯 누가 더 노래 잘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시너지를 갖게 됐다라는 이런 제목의 기사도 있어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나 미스트롯 시즌4의 시청률이 밀리는 현역가왕 시즌3가 또 수치상으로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시청률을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현황을 지금 전반부의 이제 중반부 가기 전에 전반부의 현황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5회 방송, 4회 방송이 끝났기 때문에 자, 볼게요. 미스터트롯의 시청률 추이는요, 두 자릿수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첫 방송이 10.8%로 시작했다가 2회 방송이 14%를 찍었다가 다시 좀 떨어졌어요. 3회, 4회에서 떨어졌는 다시 5회 방송, 이번 주 방송에서 14%로 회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체 최고예요. 2회 방송하고 5회 방송 같이 14%이기 때문에 5회, 그렇지만 5회 방송이 14%는 좀 그래도 1대1 데스매치 대결이기 때문에 야, 요거보단 좀 더 올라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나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미스터트롯 시즌4의 초반부의 시청률하고 좀 비교를 해볼게요. 5회 방송에서 더 높아요. 미스터트롯 시즌3 같은 경우는 1회 방송에서는 굉장히 높았는데 12.9%로 시작을 했고 2회 방송에서 껑충 뛰어서 15.1까지 올라갔는데 다시 이렇게 떨어져서 지금 4회 방송, 5회 방송에서는 오히려 지금 미스트롯 시즌4가 전에 있었던 미스터트롯 시즌3보다 시청이 14%로 높아요. 요런 추이를 보고 있고 최종적으로는 19.1%로 이제 방송이 마무리가 됐거든요. 그렇다면은 현역가왕의 지금 현황은 이렇습니다. 사회방송을 마쳤는데 8%로 시작을 해서 9.6으로 올라갔다가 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그러나 9.6을 더 넘지 못하고 두 자리를 찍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뭐 화제성이 있기 때문에 서로 시너지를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은 현역가왕 시즌2의 시청률 한번 볼게요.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도 시작이 같아요. 8%로. 사회방송에서 조금 높네요. 9.5로 조금 높아요. 여기 2회 방송은요. 지난해 12월 3일에 이 저기 때문에 그래요. 계엄 때문에 방송이 중단되지 않았습니까? 재방송해갖고 4.4를 찍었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데 이때 좀 탄력을 잃었어요. 3회에서 8.1, 4에서 9.4인데 현역가왕의 4회는 9.5예요. 조금 높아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트롯 오디션이 지금 죽지 않았어요. 물론 피로감은 있어요. 좀 식상했어요. 또 트롯 오디션이냐 라고 하는 식상함과 시청자들의 피로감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만만치 않아요. 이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TV조선은 이 트롯 오디션 시리즈를 가고 있는데, 물론 지금 이번 같은 경우는요, 현역가왕이나 자 볼게요. 미스트롯 시즌4 같은 경우가 장르를 파괴하긴 했어요. 그러나 이 시청자들의 인식 속에서는 이건 트롯 오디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일부에서는 뭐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라고 이렇게 지금 지적을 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미스트롯 시즌4의 차지연이 이쪽이죠? 뭐 누구의 유미하고 저구 이런 타 장르의 사람들, 그리고 현역가왕에서는 차지연하고 솔지, 타 장르 사람들이 타 장르 그대로 불러요. 그래서 좀 헷갈리고 있어요. 조금 시청자들이. 이런 상황이거든요. 어쨌든 간에 트롯 오디션으로 시작을 해서 시청자들 인식 속에서는 아, 트롯 오디션이구나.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현역가왕 시즌 1에서 이제 린이 이렇게 장르를 바꿔서 부르는 것 때문에 또 관심을 끌었고 화제를 불러일으키지 않았습니까? 이런 상황이에요. 정리해서 말하면 미스트롯하고 현역가왕이 이번 네 번째 대결인데 그동안 세 번째 대결까지는 미스트롯이나 미스터트롯이 우세했어요.
현역가왕이나 불타는 트롯맨이 좀 약세를 면치 못했는데 지금 이번 네 번째 대결에서 전반부까지의 결과도 비슷해요. 수치상으로 미스트롯이 우세해요. 거의 비슷한 비율로 우세해요. 그러나 화제성 부분에서는 현역가왕도 만만치 않아요. 대등하다고 해도 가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후반이 중요해요. 특히 이제 현역가왕 같은 경우는 다음 주 화요일에 20일에 방송이 팀 미션이지 않습니까? 팀 미션이에요. 팀 배틀이 진행이 되는데 재밌어요. 미니 콘서트, 그래서 흑기사가 등장을 하기 때문에 재밌는 요소가 있어요. 여기에서 최소한 두 자리를 찍어야 돼요. 현역가왕 시즌3가 5회 방송에서 두 자리를 찍지 못하고 다시 지지부진하면은 이 승패는 미스트롯이 끝까지 우세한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서 오늘 뉴스장터는요, 이 두 대결, 미스트롯 현역가왕의 두 대결의 전반부를 좀 분석해서 지금 누가 우세한 것인가, 그리고 이 시청률의 추이, 그리고 지난번에 대결의 시청률 추이를 좀 비교 분석해서 이번 대결에서는 어떻게 결과가 나타날지 하는 부분을 좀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리하면 우세해요, 미스트롯이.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